안녕하세요. 11월 10일 화요일, 어제부터 지금 이 시각까지의 여러분이 지현이에게 부탁한 검색어 브리핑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검색어는 게이머 이윤열 씨의 결혼 소식입니다. 스타크래프트 1에서 천재 테란으로 불리며 최고의 프로게이머로 활약했던 이윤열 씨가 특별한 결혼식을 올려 화제입니다. 스타크래프트 2 공허의 유산 발매 행사장에서 치러진 이 결혼식은 가족 및 친지는 물론 현장 방문객과 아프리카 TV 생중계로 행사를 보는 전 세계 팬들이 하객으로 초청됐다고 하고요. 특히 신랑 등장음악으로 스타1 테란의 배경음악이 깔리고 별풍선으로 축의금을 보내는 등 아주 독특한 결혼식이었다고 하네요. 세상에 이런 독특한 결혼식이 또 있을까요? 두 번째 검색어는 수입 화장품입니다. 화장품 중심의 잡화점인 드럭스토어에서 파는 수입 화장품이 해외보다 최대 2.5배 가까이 비싼 것으로 조사됐다고 하네요. 백화점에서 판매하는 30개 제품은 해외 평균 가격보다 최대 1.56배 비싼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고요. 특히 수입 원가와 판매 가격이 평균 3배 이상, 최대 9배까지 비싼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었다고 하는데, 어쩐지 너무 비싸더라. 세 번째 검색어입니다. 미네소타 트윈스. 국민 거포로 불리던 박병호 선수가 자신에게 거액 1285만 달러, 한화로 약 146억 7천만 원을 베팅한 미네소타 트윈스와 앞으로 30일간 연봉 협상을 벌이게 된다는 소식입니다. 메이저리그에서 비교적 스몰 마켓으로 분류되는 미네소타가 박병호 영입에 거액을 투자한다는 것은 주전 자리를 보장받을 수 있다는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다네요. 그러나 누리꾼들의 반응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좀 더 대형 구단으로 영입됐으면 하는 마음에서죠. 한국에서의 시작도 LG 트윈스, 미국에서의 시작도 미네소타 트윈스. 이거 운명의 장난인가요? 마지막 검색어는 아이패드 프로입니다. 애플의 새 태블릿 PC인 아이패드 프로가 11일부터 온라인 판매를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애플 스토어나 샘스클럽 등을 통한 오프라인 판매는 이번 주부터 시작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전례로 보아 13일쯤이 아닐까 예상됩니다. 아이패드 프로의 가격은 와이파이 전용 32기가 모델이 $799, 128기가 모델이 $949라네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제품들은 일단 미국과 일본, 중국 등 40개국에서 시판될 예정이지만 한국은 1차 출시국에서 또 제외됐습니다. 아이패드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 조금 더 기다리셔야겠어요.
하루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 내일도 저는 여러분의 놓친 검색어를 들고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정지현이었습니다.